봄수님, 제가 이때까지 봄수님 너무 괴롭혔잖아요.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힐링 컨텐츠를 갖고 왔어요.
이, 힐링이요?
네, 봄수님이 마음, 이때까지 살고 싶었던 집을 이제 건축으로 한번 집 지으시면 돼요.
아, 안 괴롭히는 거죠?
안 괴롭히죠? 제, 제가 저 봄수님 언제 그렇게 막 괴롭힌 적 있어요?
예!
제가 이거 필드를 깔아드릴게요.
예.
이 나무 위에다가 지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싸.
네, 지으시면 돼요. 이쁘게 지어요. 너무 크게 짓지 말고.
집 지어야지.
네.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어? 오, 구경도 됩니까?
어허, 어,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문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어허, 어허.
오, 이 층. 오.
이쁨, 짱 이쁨. 아, 뭐야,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좀 더 이쁠 것 같은데?
어? 이게 뭐야? 이게 있다고?
계단이요. 예.
이쁜데?
오케이. 자, 오늘 진짜 컨텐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컨텐츠요?
네. 자, 오늘은요, 봄수님, 포트나이트에서 화기물을 다뤄볼 거예요.
어? 예. 아, 화기, 화기물이요?
네, 화기물이 뭔지 알아요?
무슨 물이죠, 그건?
그러니까 이제 포트나이트 무기 중에는 총만 있는 게 아니라 춤추게 하는 폭탄도 있고 그냥 펑 터지는 폭탄이 있어요.
예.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첫 번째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볼 수 있는 화기물 중 하나가 이제 로켓 런처란 거거든요. 이게 여기다가 빵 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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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집!
건축물이 이렇게 <laughs> 날아갑니다.
내 집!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안 된다! 안 된다, 이놈아!
이제 이 사연발 로켓이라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날아가는데 네 발이 장전돼 있어서 네 개가 이렇게 쭉 연달아서 나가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놈아!
자, 그리고 세 번째 거 있는데, 세 번째 거는 이제 이 핑퐁이라고 하는 건데, 이 핑퐁 같은 경우에는 여섯 발을 공으로 만들어서 튕겨는 아이템이에요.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섯 발 이렇게 쏘면 빵빵빵빵 터지면서 바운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것들이 있으면 예를 들면 다른 이제 포트나이트 배틀로얄 같은 거 할 때 이런 식으로 버티기를 하시는 분들한테 참 유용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밑둥이 이렇게 강하지 않거든요. 이거를 이제 딱 쏴주면 이제 한 칸이 남거나 아니면 다 부수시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총기류가 말고 이제 손에 들 수 있는 그냥 수류탄이 있는데 뭐 이런 거 이렇게 던져 놓으면 시간 지나고 팡, 팡, 팡 이런 식으로 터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봄수님, 집은 다시 만들면 되니까요, 그쵸?
에, 에? 아니야, 내 집!
자, 봄수님 봐봐요.
내 집!
이때까지 막 이렇게 쏘고 날리고 네 발 쏘고 이런 거 있는데 다른 것도 있어요.
어. 뭐죠?
봄수님 벽으로 한, 벽을 한번 쳐보시겠어요? 벽?
야!
네, 그쵸. 봄수님 이렇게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본인이.
이것도 부술라 그러지? 이것도 부술라 그러지? 에, 에, 내 방향으로 해놨음. 에.
자, 이거 나갑니다.
어, 안 부서져. 다 막아놨어. 절대 안 죽어. 에. 이 가운데 이렇게 있어야지. <laughs> 어디서 오든 안전하다고요. 아!
이런 유도미사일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향을 조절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어? 어디서 온 거지?
슈.
뭐지? 어, 이거 뭐야? 핫! 에, 에, 피했지롱.
보세요. 계속 벽으로 막아봐요.
피한다.
벽으로 막아봐요.
어, 헛, 참, 참, 짜, 짜, 짜. 오케이, 막았다. 아, 어, 어, 응, 응, 안 돼.
오! 자, 갑니다.
에, 어? 아,
이런 식으로 되는 아이템이 있는데 대신 데미지가 좀 약해요. 데미지가 어? 아! 세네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 사람한테 이걸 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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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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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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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개쎄 이거.
네 발이 날아가서 이렇게 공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근접전일 때 이걸 쏘면 피할 수가 없이 빵 맞을 수 있습니다.
아, 개쎄 이거. 아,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뭐죠?
이거 유도 같은 경우에는 날아가는 건 날아가는데 날아가는 게 부서져요.
어, 아, 부서진다고요?
네, 한번 맞춰보세요.
핫!
네, 이런 식으로 부서져요.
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못 맞추게 이동을 하고 상대방 위치를 하역한 다음에 이렇게 방 터트, 터져, 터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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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근데 다른 거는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같은 거 안 부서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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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어, 어, 아,
오. 네, 아무튼 봄수님 집은 똑같이 날아간 걸로 뽕!
어, 내 집.